인사드리겠습니다. 안양시만안구 출신 국회의원 강득구입니다. 저는 오늘 그 어느 때보다 무거운 마음으로 그리고 절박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발의 요구 청원이 13일 만에 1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지난 28일 기자회견에 이어서 국회 국민동의청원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즉각 발의 요청에 관한 청원을 제안한 촛불행동과 함께 하는 기자회견입니다. 기자회견에 앞서 먼저 참석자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준혁 국회의원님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창민 국회의원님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 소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은진 촛불행동 공동대표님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권오혁 촛불행동 공동대표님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봉기 촛불행동 공동대표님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영훈 촛불행동 운영위원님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동대 촛불행동 대외협력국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2호 촛불행동 전속사진 작가님 지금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불과 열흘을 조금 넘긴 13일입니다. 이 13일 동안 100만 명이 넘어선 탄핵 청원을 보면서 들불처럼 타오르는 국민들의 분노를 느낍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 포함해서 우리 국민들 모두가 공감하고 있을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 민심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이 민심을 무시하고 외면하고 거부하면 더 많은 국민이 탄핵 요구에 나설 겁니다. 아니, 지금도 대기를 몇만 명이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대통령실 관계자는 정치적으로 계속 탄핵을 언급하면서 국정이 잘 진행될 수 없게 하는 상황이 온 것 같다고 말했고, 그리고 국민의힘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은 탄핵 청원을 일종의 정치적 인기투표 같은 것이라고 폄하하고 그리고 국민을 대상으로 비아냥거리고 있습니다. 민심에 기다다 세상이 어찌 돌아가는지도 모르는 자들, 윤석열 대통령과 용산 그리고 국힘의원들인 것 같습니다. 국민을 두려워하기는커녕 무시하는 자들의 전형적인 언사입니다. 어저께 국회 본회의장에서 한미일 동맹 관련해서 우리 김병주 의원께서 무거운 말로 질타했을 때 그 조롱거리는 국민의힘 의원들을 보면서 왜 국민들이 이렇게 활활 타오르는 분노로 100만 국민이 탄핵 청원을 하게 됐는지 다시 한번 이 상황을 무겁게 받아들일 것을 엄중히 경고하면서 정치적 의미 그리고 법적 의미를 동시에 가지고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정치적으로는 총선 민심을 외면하고 그리고 우리 검찰 포함된 권력기관을 여전히 권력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수단으로 나라를 운영하면서 국민 다수에게 등을 돌려주고 있는 그야말로 식물 대통령이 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정치적 탄핵 대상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엄중히 경고하고, 그리고 법적으로는 해병대원 순직 사건 등에서 대통령이 위법한 개입과 지시를 한 의혹을 밝히지 않고 특검을 거부하는 방식으로 계속 은폐하다가는 의혹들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현재 판단에 따라서 법적 탄핵에 이를 수 있다라는 부분을 국민의 한 사람으로 그리고 국회의원으로 분명히 경고합니다. 총선 민심을 깡그리 무시하고 거부권 뒤에 숨어 진실 규명을 가로막는 대통령의 태도, 그리고 국민의 의사를 무겁게 받아들이는 진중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여당의 가벼움이 국민의 분노와 탄핵 여론에 더 큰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이제 탄핵 사태를 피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한 사람, 윤석열 대통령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나서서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사건, 그리고 이태원 참사, 해병대원 순직 사건과 관련한 자신의 발언에 대해서 국민 앞에 소상히 밝히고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특검을 수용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나서서 총선 민심으로 확인된 국민의 국정 기조 변화 요구를 수용하는 분명한 약속 그리고 실천을 보여줘야 됩니다. 대통령이 나서지 않고 이렇게 가다가는 지금의 100만 명의 탄핵 요구 국민을 전환할 어떤 방법도 존재하지 않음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이대로 가면 범국민적 탄핵 요구가 불가피합니다. 실질적 탄핵 사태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무거운 마음으로 경고합니다. 오늘 이후 기자회견은 우리 구본기 대표님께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